최근 국내 한 유명 빵집에서는 카운터에 이렇게 현금이 담겨있는 이런 팁박스를 뒀다가 논란이 됐는데요. 이 빵집은 영어로 우리 가게가 좋았다면 팁을 달라 이런 문구와 함께 이렇게 팁 박스를 눈에 띄게 이렇게 설치했다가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사진이 퍼지면서 논란이 되자가 현재는 이 박스를 없앴다고 하는데요.
아.
이렇게 관계자들은 뭐 인테리어 차원이었다 이런 궁색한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.
음.
정말?
네, 정말 그럴까요?
<laughs>
지난해에는 뭐 서빙 직원이 친절히 응대했다면 뭐 테이블당 오천 원 이상의 팁을 부탁한다는 뭐 안된 문구를 식탁 위에 놓은 고깃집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
박연미의 목돈연구소.
트렌드를 통해서 경제의 뒤통수까지 읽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. 맨손경제, 머니투데이 조한송, 국민일보 이광수 기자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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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은 주방장 특선 좋아하십니까?
주방장 특선, 아 비싼
<laughs>
오마카세.
식당 말씀하시는
네.
네.
거죠? 좋아는 하는데 자주 갈 수는 없는.
워낙 비싸서 이게 코로나십구 당시에는 거의 인플레가 엄청
음 맞습니다.
음, 맞아요.
심했잖아요.
음 맞아요.
근데도 자리가 없었다라고 하는데 이 오마카세라는 것이 이제는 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손님이 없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.
음.
네, 맞습니다. 고물가가 이어지면서 이 분기 기준으로 외식 건당 사용 금액이 일 분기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신한카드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신한카드 고객의 외식업종 건당 사용 금액을 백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 이 분기의 사용, 사용 금액이 구십육 점 이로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대로 보니까요. 가장 감소율이 큰, 어, 나이대가 이십 대로 나타났는데요. 이십 대가 구십삼 점 사, 그리고 사십 대가 구십육 점 일, 삼십 대가 구십육 점 오 이런 순으로 나타났는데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연령대가 낮을수록 외식 건당 사용 금액이 더 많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어, 이는 아무래도 이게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지갑이 얇은 이십 대를 중심으로 저렴한 외식 장소 이용이 또 늘어나고 또 함께 어울려 먹기보다는 개인화된 외식이 좀 늘어난 건 아닌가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. 다만 전체 외식 인당 사람 한 사람당 이용 금액 자체는 이 분기 기준으로 백사 점 사로 나타났는데 일 분기보다 사 점 사 퍼센트 어, 늘어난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. 그만큼 물가가 올랐다는 것으로 네, 해석이 될 수 있겠는데요.
아.
지난해와 비교하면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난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 카드사에서는요. 전 연령대에서 전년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 인당 사용 금액이 증가한 것은 이 물가 상승으로 전반적인 외식 비용이 증가했음을 의미한다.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. 뭐 뿐만 아니라 온라인 쇼핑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는데 특히 이십 대에서요. 온라인 쇼핑에 쓴 이용 금액이 전 연령대에서 유일하게 전 분기 대비 감소했다고 합니다.
뭐 예전에는 인생은 한 번뿐이다,
<laughs>
음.
욜로, 뭐 flex 이런 말
그쵸.
음.
굉장히 많았잖아요. 이 소비에 거침없던 이십 대들도 좀 이런 소비를 줄이는 영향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뭐 보도가 많이 되는 게 이 에스엔에스 단톡방 이런 데에서 무지출 챌린지나 뭐 거지방 이런 곳들이 있다고 해요.
음.
내가 하루에 뭐 얼마 썼는지 이런 걸 보고하고 가령 제가 오늘 아, 아침에 커피 먹어도 되나요? 하면 커피는 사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,
탕비실 가라. 뭐, 예.
예.
탕비실에서 믹스커피 먹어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뭐 단톡방도 뜨고 있다고 합니다.
이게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어요. 그만큼 삶이 좀 팍팍해졌다는 건데 연초부터 그런 단체 대화방이 많이 늘었다 이런 얘기는 들었습니다. 근데 이 기자님, 우리 한국인이 커피 잘 마시는 거, 커피 좋아하는 거 굉장히 유명한데 커피 소비도 줄었다 이런 통계가 있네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아무래도 정말로 탕비실을 가신 거 아닌가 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
어, 네.
그 커피 수입 규모가 항상 매년 성장을 해왔거든요. 그런데 올해 들어서 이게 역성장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지난해 커피 수입량이 이십만 톤이 넘었는데요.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십만 구천 톤으로 집계가 돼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점 구 퍼센트 줄어, 줄어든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 수입 액수로도 육억 사천여 달러로 구 점 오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. 이런 추세로라면 연간 기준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커피 수입 규모가 꺾이게 됩니다. 이 고물가 속의 소비 둔화 현상과 무관하지 않다 이런 해석 나오고 있는데요. 앞서 이제 외식 비용 줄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음.
사실 뭐 밖에 안 나가면 커피 마실 일도 사실 많이 좀
네.
음.
줄어들거든요. 뭐 외식하면서 이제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코스로 이어지는데 예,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작용한 거 아니냐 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
아, 네.
그 고물가 속에서 커피 주 소비층이 이십, 삼십 대라고 하는데요.
음.
왜 이십, 삼십 대 외식 소비가 줄어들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업계에서는 용량을 좀 키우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격을 낮추는 등 좀 가성비를 높이는 그런 커피들을 내놓고 있습니다.
음.
다만 올해 커피 수입 감소는 전 세계 커피 생산량이 줄어든 영향도 있다. 좀 이런 분석도 나오는 게요.
음.
그 브라질과 인도네시아 등 주요 수출국의 생산량이 좀 줄어들면서 가격이 올랐거든요. 그러면서 수입 좀 자연스럽게 줄어든 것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저는 이걸 어디에서 느끼냐면 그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들 있잖아요.
네.
그중에서 왜 저렴한 곳들, 그 짐승용량 아메리카노,
네. <laughs>
<laughs>
와, 그게 이거를 살아생전에 다 마실 수가 있나 싶은데 아침에 출근길에 그거 사가시는 분들이 정말
음. 어.
음.
많더라고요. 하루 종일 그거를 드신다고 하는데 심지어 그것만 드시고 식사 안 한다는 분들도 계시는 거예요.
아.
여러분 식사는 챙겨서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조 기자님, 근데 편의점의 구독 서비스도 인기다. 아니, 아껴야 잘 산다고 다들 안 드시고 안 쓴다면서 편의점 구독 서비스 하면 돈 더 쓰는 건 아닌가요?
좀 어, 가성비 공약을 편의점들이 많이 앞세우고 있는데요. 편의점 업체인 세븐일레븐이 지난달부터 친환경 커피 구독 서비스를 뭐 운영 중인데 내용을 보니까요. 개인 컵이나 뭐 텀블러를 갖고 점포에 가면 어, 아메리카노 레귤러 사이즈가 천이백 원인데 뭐 반값에 구매할 수 있도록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구독료가 오천 원이고 뭐 월간 총 오십 회가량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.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뭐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늘었다고 하고요. 이 밖에 편의점에서 좀 다양한 구독 서비스가 있는데요. 구독료 뭐 사천 원 정도를 내면 도시락이나 김밥 등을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뭐 이런 서비스 등이 인기라고 합니다. 뭐 올해 상반기에 이 같은 이 편의점 구독 서비스 이용이 작년과 비교하면 뭐 두 배 이상 늘었는데요. 주요 세대가 이십 대, 뭐 삼십 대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네.
뭐 사사의 구독 서비스 가입자 중 이십, 삼십 대 비중이 전체 칠십 퍼센트 정도로 집계가 됐는데요. 뭐 비교적 이 낮은, 상대적으로 낮은 금액에 뭐 중복 할인 혜택도 가능해서 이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이 짠테크족 중심으로 인기가 높다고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.
어, 그렇기는 하겠네요. 이게 구독료가 일단 오천 원 수준으로 크게 부담이 안 되는데 어, 내가 구독했는데 편의점 가면은 한 이삼십 퍼센트씩 깎아준다.
음.
본전 생각나니까 가실 거 아니에요.
음.
그렇습니다.
역시 업체들 입장에서는 이 구독 서비스가 적극적인 어장관리구나 이런 생각 해보게 됩니다.
음.
팁 문화 관련해서 요즘에 논란도 많다고 하는데 팁이라고 하면 사실 국내에서 좀 어색하거든요. 우,
네.
맞습니다.
우리가 팁 준다고 하면 손이 약간 어? 이거 약간 이게, 이게 맞나?
이게 맞나? <laughs>
이런 느낌이 있는데 국내에서도 이 팁이 요즘 논란이에요?
네, 맞습니다. 최근 국내 한 유명 빵집에서는 카운터에 이렇게 현금이 담겨 있는 이런 팁박스를 뒀다가 논란이 됐는데요. 이 빵집은 영어로 우리 가게가 좋았다면 팁을 달라 이런 문구와 함께 이렇게 팁박스를 눈에 띄게 이렇게 설치했다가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사진이 퍼지면서 논란이 되다가 현재는 이 박스를 없앴다고 하는데요.
아.
이렇게 관계자들은 뭐 인테리어 차원이었다 이런 궁색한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.
음.
정말?
네, 정말 그럴까요?
<laughs>
지난해에는 뭐 서빙 직원이 친절히 응대했다면 뭐 테이블당 오천 원 이상의 팁을 부탁한다는 뭐 안대 문구를 식탁 위에 놓은 고깃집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뭐 또 다른 고깃집에서는 이 일본인 관광객에게 뭐 한국에서는 고기를 주워주면 고맙다고 팁을 준다고 말하는 장면이 이제 온라인 방송으로 공개되면서 파문이 일기도 했었는데요. 최근에는 특히 이 엔데, 어, 키오스크가 일반화되는 과정에서 이 키오스크에서는 최종 단계에서 뭐 팁을 줄 수 있는 버튼을 어, 놓-, 놓은 곳도 있어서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
음.
뭐 사실 과거에는 고깃집이나 이런데 이제 좀 개인 서비스를 좀 제공하는 업체에 한해서 이렇게 뭐 자율적으로 서비스를, 어, 팁을 주기도 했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최근에는 이렇게 키오스크나 이런 쪽으로 해서 이렇게 문서화되다 보니까 조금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오, 네.
예전에는 뭐 안 주면 그만이었지만 이렇게 키오스크나 태블릿처럼 메뉴 이렇게 바가 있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최근에 이 달라진 분위기에 조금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아직까지 이 메뉴 바로 돼 있는 거 못 봤는데 그럼 여기에서 이거 선택 안 하면은 결제가 안 됩니까?
음. 그런 거는 아니겠죠. 그렇지만 이 바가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좀 놀랍다,
심, 심리적 압박.
음.
그렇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.
그래요. 이게 미국에서는 원래 그 부족한 임금을 보충하는 수단으로, 그러니까 부의 재분배 수단 중에 하나였습니다. 조세와 더불어서요. 근데 국내에서는 사실 좀 어색한 건 사실이거든요.
음.
국내 소비자들 반응은 어떻습니까?
뭐 서비스에 만족했다면 부담되지 않은 액수의 팁을 주는 것도 괜찮다는 의견도 있고요. 또 반면에 가격에 이미 뭐 서비스 비용이 다 포함된데 포함이 됐기도 했고 가뜩이나 요즘에 외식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이렇게 팁을 사실상 의무화하면 좀 과도하다 이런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데요.
음.
아무래도 국미, 국내 소비자들은 어, 팁에 대해서 고용주가 줘야 할 보수를 왜 손님이 부담해야 하는가 이런 입장이 조금 높고요. 또 뭐 적절한 봉사료가 이미 포함됐기 때문에 더 낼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 현행법으로 엄밀히 따져보면 이렇게 식당이나 카페에서 팁을 따로 요구하면 뭐 식품위생법상 위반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법은 이 식품업체들이, 이 판매업체들이 어, 외부 또는 내부의 가격표를 붙이고 게시할 때 그 가격표대로 요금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때 이 가격표란 부가가치세 등이 포함된 것으로 손님이 실제 내야 하는 가격을 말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뭐 자발적으로 팁을 지불하는 것은 막고 있진 않지만 음식점의 팁 요구가 강제성을 띠면 불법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래요. 사람 따라 좀 생각이 다르겠죠. 우리 청취자들도 의견이 갈리시네요. 아까 내 보물들님, 아, 저는 이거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하셨고 반대 의견도 있어요. 아, 그래도 만족했으면 기분 좋게 주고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셨는데 저도 냉면하고 갈비 같이 파는 집에서 그 예술로 구워주시는 분들이 가끔
아, 그런 분들
어.
계시잖아요.
있으시죠.
너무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야, 이분은 진짜 최소한 장인이다. 그런 분한테 이렇게 수줍게 건네본 적은 있는데 이게 의무화된다. 요건 좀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택시에는 이미 적용이 되어 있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택시 호출 플랫폼에서는 이미 적용이 돼 있었습니다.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제 지난달부터 이제 별도 교육을 받고 승차 거부 없이 운영이 되는 이 카카오티 블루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 블루 서비스에서는 감사 팁 기능을 이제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카카오티 앱에서 택시 호출 서비스를 이용한 다음에 이 서비스 최고점인 별 다섯 개를 준 경우에만 이 팁 지불창이 뜬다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승객은 천 원, 천오백 원, 이천 원 가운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이 카카오 모빌리티는 팁 지불 여부는 승객의 자율적인 선택사항이고 회사가 가져가는 수수료는 없다라는 입장이지만 어, 아직까지 소비자 반응은 부정적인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소비자 데이터 플랫폼 오픈서베이가 이 택시 호출 플랫폼의 팁 기능에 대한 인식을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. 이 도입에 대해 반대에 더 가깝다는 의견이 칠십일 퍼센트에 거의 달했습니다. 찬성에 더 가깝다 의견은 십칠 퍼센트에 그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기사에 대한 보상마저 이 수요자에게 넘기는 거 아니냐, 좀 이렇게 좀 황당하다, 좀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. 이 기사님들이 사실 좀 더 자발적으로 친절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자 만든 제도라고는 하는데요.
음.
음.
그 이용객들 입장에서는 사실 올해 또 택시 기본료 올랐잖아요. 그리고 사실 택시 요금만 올린,
그쵸.
음.
오른 게 아니라 물가가 워낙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 팁까지 줘야 되냐 하는 이런 좀 거부감이 있는 것으로 좀 집계가 되고요.
음.
사실 이 카카오 택시 이전에도 타다라든지 아이엠엠, 아이엠이라든지 좀 이 경쟁 호출 서비스는 팁 정책을 이미 채택한 바가 있는데요. 아이엠 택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이용객 중에서 팁을 결제한 비율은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
음.
평균 팁 액수는 삼천 원이었고요. 이 택시 호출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는 게 이제 카카오인데 이 카카오가 아무래도 이제 도입을 하게 되면은 이 국내 전반의 팁 문화가 이제 좀 이렇게 어, 퍼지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우려가 있는 거고요. 사실 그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 배달 앱 서비스를 얘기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과거 사실 중식당 같은 경우에는 이 배달비라는 게 없었는데
음.
그쵸.
예, 이 배달 앱이 이렇게 보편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게 사실 우리가 더 내야 되는 돈이 늘어난 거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카카오가 이런 게 적용이 되면은 우리가 사실 뭐 택시 요금이 늘-, 늘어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 팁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미국에서도 이 팁의 본고장에서도 팁플레이션 이런 말까지 나온다면서요.
네, 전에는 미국에서 뭐 십 퍼센트도 괜찮고 대개 뭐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가량을 어, 지불을 했는데 요즘은 아예 뭐 쉽게 식대 계산서에 아예, 아예 이십 퍼센트의 팁을 합산해서 뭐 청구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보니 좀 반발이 나오고 있, 있다고 하는데요.
음.
미국 현지 소비자들은 이 점주들이 팁을 강요함으로써 물가 상승으로 인한 임금 인상 압박을 뭐 고객에게 떠넘기고 있다 이렇게 비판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뭐 현지 언론들도 이런 팁플레이션 상황을 지적하고 있는데 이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 점주들은 자동화를 통해서 팁이 늘어나고 직원들의 임금을 올려줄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 소비자들은 아무래도 뭐 팁이 정확히 무엇을 위한 것인지 뭐 점점 뭐 의문이 높-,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꼬집기도 했고요. 미국의 씨엔비씨 방송은 지난달 현재 미국에서 무분별하게 팁을 올리는 바람에 뭐 팁플레이션, 팁 피로증, 팁 creep 증후군이 심각하다 이렇게 고발하기도 했습니다.
음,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주고 싶어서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지불을 한다 이런 문제가 없을 텐데 키오스크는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.
음.
키오스크로 주문을 하는데 그러면 아직 서비스를 받기 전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럼 내가 만족할 예정이라서 팁을 낸다? 그럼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
네,
맞습니다.
저만 그런가요?
그렇죠.
이영례님도 아이고 키오스크에 무슨 팁입니까 하셨는데 물론 모르겠어요. 업종 따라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키오스크로 주문할 때 팁을 내야 한다. 여러분의 의견도 받겠습니다.
음.
자, 미국 얘기 하나 더 해볼까요? 이 기자님, 미국에서 우리나라 김밥 먹는 사람이 많아요?
네, 엄청나다고 합니다. 예, 국내 김밥 제조업체가 이제 판매한 제품인데요. 이 미국 트레이더조라는 이런 치-, 유통 체인을 통해서 이달 초부터 현지 판매를 시작한 냉동 김밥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
음.
아, 냉동이요.
합니다. 네, 냉동입니다. 그래서 저는 <laughs> <laughs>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를 제가 진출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
아, 그 방금 싸야 맛있는데. 네.
야.
들었었는데요. 그게 어느 정도냐면요. 이 냉동김밥 초도 물량이 이백오십 톤이었는데 이달 초부터 판매하기로 했었는데요. 이게 모두 팔려가지고 지금 이 차 납품 물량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
어.
이 국내 제조업체 올곳이라는 곳에서 만든 냉동김밥인데 이 미국 마트에서 자체 브랜드 제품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전에도 냉동김밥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때는 뭐 코리안 스시롤 같은 이름으로
네.
음.
이제 표기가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제품의 경우에는 김밥이라는 이름 그대로 쓰고 있고 해당 마트 브랜드 이름은 아예 한국어로 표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이 트레이더조가 어떤 마트냐고 하면은 미국 전역에 오백육십여 개 있는 매장을 운영하는 곳인데요.
음.
여기 이 트레이더조의 주인은 독일 슈퍼마켓 체인 알디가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알디는 유럽과 아시아, 호주 등에만 만 이천사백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서, 어, 미국 진출을 지금 성공했는데 이제 유럽이나 뭐 호주 등도 이제 진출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코리안 스시롤. 아, 이 이름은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김밥이라고 하면 안 되나?
네.
김밥이 냉동도 이렇게 맛있다고 많이 드시면 방금 싼 김밥 드시면 난리가 나겠다
네. 난리가 날 것
음.
싶기도 해요.
같습니다.
김밥이 근데 어제 오늘 생긴 음식이 아니잖아요.
네.
이거 갑자기 인기가 높아진 배경이 있어요?
네, 이제 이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 이제 비건이에요. 그 비건으로 나와서 원재료가 김이랑 밥, 그리고 두부튀김, 유부, 유부죠. 그리고 우엉, 당근, 단무지, 시금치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 미국 분들 중에서 이제 비건을 지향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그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일단 탔고요. 가격이 삼 점 구구 달러입니다.
음.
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천삼백 원 정도여서 굉장히 저렴한데 건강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어필이 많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. 그 외국인들의 후기 영상, 미국인들의 후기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퍼지면서 또 굉장히 유행을 타고 있는데 사실 우리도 그 에스엔에스 인증을 통해서 유행이 되는 뭐 디저트나 음식 같은 거 많잖아요.
오.
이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
음.
뭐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어, 이 미국 사람들이 트레이더 조 김밥을 먹는 영상을 공유하면서 홍보 효과 톡톡하게 누리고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고, 그 넷플릭스 드라마 이상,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있잖아요.
음. 네.
이것도 미국에서 인기가 많았대요. 그래서 미국 분들이 아, 저 김밥이란 게 뭐냐 뭐 이렇게 궁금해하던 찰나에 예, 그래서 이 김밥을 처음 알게 된 분들도 이번에 또 이렇게 합류하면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라고 합니다.
오. 신박하다, 저 음식. 야, 이거 김밥을 거기서 직접 말아서 그 하나 그 선보이고 싶은 느낌이 확 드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갑자기 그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. 김밥은 속재료가 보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는다.
음. 음, 네.
안전한 음식이다.
음.
음.
속재료가 잘 보여서 거기서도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. 그래요.
미국에서 한식의 위상을 보여주는 사례다. 요런 것들 그동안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 트레이더조는 김밥 이전에도 뭐 떡국, 떡볶이, 파전, 고추장 등 이 피비 상품을 팔고 있었는데요. 뭐 코스트코나 자이언트 같은 대형마트나 뭐 뉴, 뉴욕의 곳곳 동네 식료품점에서도 이 우리나라의 뭐 조미김, 만두, 떡볶이가 눈에 띄게 늘었는데 뭐 주로 씨제이 제품들이 많았다고 하고요. 뭐 올 초 미국 엔비씨 방송이 지난해 시월 대상 오푸드 포장 떡볶이가 월마트와 아마존에 들어온 뒤 매출이 사백오십 퍼센트 늘었다며 뭐 미국 내 떡볶이 열풍을 다룰 정도이기도 했습니다.
음, 그래요. 미국에서 우리 식품이 인기가 많다니까 좋은데 제 맛을 좀 알려주고 싶다. 좀 아쉬움도 있네요. 국내에서는 달라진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. 부모 급여를 확대해서 어, 한 사람당, 그러니까 영아 키우면 월에 백만 원까지 정부에서 지원하는 이런 제도들이 생기거든요. 이 기자님, 우리 부모 급여를 확대한다.
네.
정확히 어떤 내용입니까?
네, 이게 올해 처음으로 도입된 부모 급여 지원금이 사실 만 영 세 자녀를 둔 부모에게 매달 칠십만 원을 주는 거였거든요. 이걸 내년부터는 칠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으로 늘린다고 합니다.
음.
만 일 세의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다자녀 가정에는 신생아가 태어나면 바우처 형태로 주는 첫 만남 이용권을 현행 이백만 원 선인데 이것도 이제 인상할 방침입니다. 지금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인상될지는 아직은 안 정해졌고요. 어, 당장 다음 주, 그러니까 구월부터는 서울시에 거주하고 있는 산모의 경우에는 산후조리비로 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또 학비 부담 경감 차원에서 기초 차상위 가구 자녀의 경우에 학교 등록금은 전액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대학까지 전액 지원입니다.
음.
다자녀 기준도 바뀌었습니까?
네, 다자녀 기준을 현재 세 명 이상에서 두 명 이상으로 바꾸기로 했는데요. 이렇게 정책 혜택을 받는 기준을 낮춘 겁니다. 정부는 현재 이 중앙부처와 지자체마다 좀 다자녀 혜택 기준이 다른데 이걸 두 자녀로 단계적으로 통일하기로 했고요. 정책 체감도가 높은 정책은 역시 아파트 분양일 텐데 아마 오늘 십일월 이후부터 이제 분양되는 공공주택을 중심으로 어, 두 자녀 가구들도 이 다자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
네, 두 자녀가 있는 추동훈 기자는 이거 정말 도움될 것 같다 이렇게 브리핑을 하고 갔는데 저출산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까요?
아.
두 분 의견 짧게 한마디씩 들어볼까요?
이게 뭐 단기간에 이제 갑자기 의사결정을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아이를 좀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
음.
음, 맞습니다.
듭니다.
지금 키우시는 분들은 없는 것보단 낫다 이렇게
음.
음.
평가하는데 아직 안 키우고 있잖아요. 저는 근데 더 획기적인 <laughs> 그런 근본적인 정책을 좀 저는 좀 이제 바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.
네, 아이 키우는 집들 지원하는 정책은 두 팔 번쩍 들고 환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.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. 지금까지 맨손경제 조한송, 이광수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